이게 같게 보이네요. 완전 다른 건데. 오늘 라방 정말 금방 끝날 거예요. 완전 초스피드로 할 수 있거든요. 네, 10분 되셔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한 거는 제가 또 따로 저장을 하거나 올려두면 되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색깔이 지금 두 개가 다른데 이게 같아 보이거든요. 제가 해보니까 아무래도 좀 보라색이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틴트 해서 이용해가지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나무별 보면은 약간 이렇게 와인빛이랑 검은빛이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엄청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이 나무별을 이용해가지고 베이스를 만들어 두고 그러고 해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나무별에 요 그라데이션 보이시나요? 요거 검정 그라데이션인데 엄청 고급스럽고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샵에서도 하시기 너무 괜찮아요. 색깔이 잘 이렇게 안녕하세요. 요런 그라데이션은 진짜 간단하게 샵에서 많이들 찾으시는 건데 이렇게 요철 거의 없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와인색 이용해서 하는 것도 되게 예쁘게 나와요. 얘도 약간 이런 색깔. 그래서 이 두 가지 나무별이거든요. 저희 이 나무별에 있는 칼라 이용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나무별에 요 와인빛 아이가 있어요. 나무 아래 빛이라는 147번 칼라가 있어요. 그래서 요 와인빛이랑 요 보라색 아이랑 엄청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틴트랑 같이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와인빛 위에 보라색이 올라간다 생각했을 때 우리 마치 그 와인을 마시는데 그 와인에 빛이 투과했을 때 약간 보랏빛 나는 그런 느낌 혹시 아시나요? 예, 그 포도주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요 와인빛에 나무별을 깔고 위에다가 보랏빛을 같이 레이어드 할 거예요. 그래서 엄청 펄이 곱게 나오거든요. 이 아이를 얇게 한번 살짝 까는 거죠. 이렇게 펄 칼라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를 확 확 내려버리면 잔잔하게 채워주지 못하니까 조금 천천히 브러쉬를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엄청 잔잔하죠? 커버가 거의 다 돼요. 그래서 투명한 팁이 아니더라도 우리 그냥 잠시만요. 램프가? 우리 펄 칼라를 바를 때 조금 투명감이 있으면서 예뻐 보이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칼라 아래에다가 칼라를 깔지 말고 이런 펄 칼라 아래에다가 우리 그냥 진하게 나오는 와인이나 보라색을 깔지 말고 그냥 펄을 이렇게 잔잔한 펄이 채워지는 아이를 그냥 바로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영롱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아이와 위에 올라가는 큰 펄이 같이 합쳐져서 훨씬 더 많이 빼곡하게 펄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더 영롱하게 보이거든요. 자, 두 번째는 채워준다고 생각하고 얇게 바를게요. 그러면 거의 two coat이 다 채워지듯이 발라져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렇게 채워지는, 엄청 고운데 잔잔한 펄이 다 숨어있죠. 이렇게 빛의 휘도에 따라서 이렇게 엄청 반짝반짝반짝반짝 되는 게 이 나무별이에요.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한번 램프에 또 넣어서 큐어를 하고요. 큐어 속도는 엄청 빨라요. 그래서 얘를 뭐 오랫동안 큐어를 해둘 필요는 사실상 없어요. 자, 이렇게. 그럼 잔잔한 펄이 깔렸죠? 근데 지금 보세요. 되게 많이 반짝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를 밑에 와인색을 깔고 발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이 나무별만의 그런 느낌은 나지 않고 조금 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펄만 이렇게 빼곡하게 발라지는 걸 추천을 꼭 드립니다. 그래서 손님 발에 하실 때나 손에 하실 때도 펄로만 이렇게 했을 때와 칼라를 깔고 했을 때랑은 분명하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자, 그런 다음에 보라 틴트, 퍼플 세이지를 가지고 엄청 얇게 얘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쭉쭉 거의 없다시피 브러쉬로 거의 흩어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완전 자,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잠시만요. 자, 요렇게 해주신 다음 큐어를 하지 마시고요. 여기에다가 저희 샤이니지 보면 스타라이트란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를 가지고 손이면 손가락을 이렇게 담그면 되고요. 발이면 우리 그 실린더 브러쉬 있잖아요. 그 아이를 올려주면 되거든요. 이 아이를 이렇게 담그셔도 되고요. 손가락이면 이렇게 담그셔도 되고, 이제 브러쉬로 한다 그러면 저희 이 실린더 아트 브러쉬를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린더 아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찍어서 이렇게 뿌리듯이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발에 하실 땐, 손에 할 때는 이렇게 폭 담궈서 얘를 이렇게 찍어주셔도 돼요. 상관없이. 자, 그러면은 펄을 일단 실린더 브러쉬로 해가지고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렸죠? 자, 올리면 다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요철이 막 생겨요. 그냥 그 상태에서 스펀지를 꺼내세요. 그런 다음 스펀지로 얘를 퍼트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빼곡하게 다 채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빼곡하게 채우지 마시고 약간 가운데 쪽으로 몰리도록만 펄을 놔둬주시고, 얘가 이렇게 펄이 찍으면서 밑에 있던 그 틴트 퍼플 세이지 아이가 여기 샤이니지 위에도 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색깔이 섞이겠죠? 이렇게 보라색이 찍혀 나오면서 이렇게 같이 찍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손톱에 채워줄 수 있도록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철이 거의 없이 이렇게 완성될 수 있어요. 샤이니지가 워낙에 얇기 때문에 그 얇은 펄이 다 이렇게 누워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엄청 빼곡하게 이렇게 완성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큐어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저희 다이아미 젤에 보면 엄청 예쁜 펄이 있어요. 이 아이는 실버라이트 아이. 실버라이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보세요. 펄을 이제 이렇게 완성을 해서 반짝이는 글리터 포인트 아트를 할 땐 얇은 펄, 두꺼운 펄, 그 다음 중간 펄이 되게 많이 잘 섞여져 있어야 돼요. 서로서로. 그래서 제 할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지 얘가 정말 반짝이는 네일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아래에다가 너무 두꺼운 펄을 이제 다 깔아놨어요. 그런 다음에 위에다가 얇은 펄을 덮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가려져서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아래부터 차곡차곡 얇은 펄을 지금 우리 나무별로 표현했잖아요. 그런 다음에 지금 우리 샤이니지로 두꺼운 펄을 살짝 이 중간 펄과 같이 표현을 했죠. 그런 다음에 이 실버 라이트란 아이로 중간중간에 조금 더 반짝임을 주는 거죠. 그러면 서로서로 할 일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자, 양은 엄청 작게 이렇게만 뜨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살짝 쓸어내리듯이 이렇게 해주면 자기가 알아서 중간중간에 들어가요. 중간중간에 걸려서 들어가요. 그러면 약간 약간 고랑이 파져 있는 곳에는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엄청 고루고루 발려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훨씬 또 반짝이는 그런 글리터 네일이 되죠. 자, 보세요. 엄청 반짝이는데 이 아이가 이제 탑이 올라가면 더 반짝이겠죠? 왜냐면 면 자체가 다 이제 메워지니까. 안녕하세요, 원장님. 제가 너무 요즘 바빠가지고 라방하는 일정을 오늘 되게 급하게 올렸더니 원래 들어오시던 분들의 진짜 얼마 많이 되지 않지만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들어오신 분들이라도 꼭 잘 보고 샵에서 꼭 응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저희 탑이 이렇게 점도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탑을 이렇게 올려놓고, no knife top이에요. No knife top을 올려놓고 얘를 쭉쭉 눌려가면서 같이 발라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오버레이랑 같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쭉쭉 쭉쭉 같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없는 부분은 살짝 콩콩콩콩 이렇게 찍어주면 자기 혼자 들어가죠. 이렇게 오버레이랑 지금 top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보고 채워진 데가 없는지, 채워진 데가 내가 좀 더 손을 봐야 되는 데가 있는지, 고정력이 워낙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고 내가 바로 채워줄 수 있어요. 이렇게. 엄청 영롱하죠? 이게 실제로 봐야지 되는데 화면하고 너무 틀리게 나오는 것 같아요. 큐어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반짝이는 이런 포인트 내기가 너무너무 편해요. 엄청 빨리 되죠? 제가 제 유튜브에다가 올려둘게요. 유튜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안 썼는데 되게 빼곡해 보이지 않으세요? 안에 보세요. 엄청 빼곡해 보이죠? 그리고 깊이감도 있고. 이렇게. 그쵸? 이렇게 엄청 뭔가 깊이감 있는 그런 반짝이. 모델. <laughs> 오늘도 모델이. 손에다가 한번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에다가 예쁘다. 이렇게. 진짜 손님한테 빠르게 이런 펄감을 전달하기가 너무 좋아요. 사실 진짜 단면적으로 보이는 반짝임은 사실상 많이 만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깊이감 있는 반짝이를 좀 사실 샵에서 만들어 주시기는 사실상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단순간에 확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버레이랑 top이 같이 되다 보니까 훨씬 더 이 처리를 하기가 훨씬 좋고요. 전혀 요철은 없으세요. 되게 깨끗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칼라는 저희 틴트로 모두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나무별이랑 틴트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 궁금하신 거나 문의하실 거는 아래 번호로 주시면 되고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유튜브에 부산 다이아미라고 검색하시면 나오실 거예요. 겨울 칼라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응용 한번 꼭 해보세요. 깊이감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쵸?
진짜 오늘 카메라 열일하네. 약간 보랏빛도 나고 와인빛도 나거든요. 이렇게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